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신가요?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처음 오신 분. 아, 이렇게 많다고요? <laughs> 네. 나 한 번도 빠짐없이 보라쇼 다 오신 분 계신가요? 두 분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오셨나요? 아, 저랑 똑같네요. <laughs> 저희 보라쇼는 보라 앱에서 꼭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100% 초대해 드리니까 보라 앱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와, 와. 아, 혹시 낙이라고 아시나요? <laughs> 와, 1등, 네.
아들 꿈이 건축가인데 교수님 영향이 100%입니다. 초등학교 4학년인데 어디서 살 것인가를 읽었어요.
또 유현준 교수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환대, 제가 강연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고급진 강연장 처음 봅니다. 저는. 이 별자리라는 이 책은 제 개인적인 얘기를 되게 많이 담은 책이에요. 공간이라고 하는 걸 중심으로 해서 봤는데, 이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을 만나면서 사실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하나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살았던 공간들이 보이지 않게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쳐요. 제게 너무나 특별한 도시의 요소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의 한강에 있는 다리 밑에 교각 부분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걸 딱 보고 있으면 저는 약간 그리스 신전이나 아니면 이집트 신전을 보는 것 같아요. 이 한남대교는 한번 중간에 증축이 됐거든요. 한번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왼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 둘 중에서 어떤 게 먼저 만들어진 오래된 다리처럼 보이십니까? 오른쪽 다리가 더 오래됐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봐 주세요. 왼쪽 다리가 더 오래된 것 같다 손 들어봐 주세요. 왼쪽이 더 많네요. 답은 오른쪽입니다. 교각 간격이 촘촘하죠? 그 당시에 건축 기술로는 다리 갈 사이를 저렇게밖에 못 벌렸던 거예요. 그 두 개의 다리가 한 40cm 정도 떠 있어요. 그래서 낮 12시에 가시잖아요. 그럼 위에서 햇빛이 쫙 떨어집니다. 판테온 같아요, 가면은. 그래서 되게 한 번은 가보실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우리가 카페를 만들면은 테이블을 놓게 되죠. 동그란 테이블과 직사각형 테이블이 있어요. 원탁은 위계가 없는 거예요. 평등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탁의 기사라고 보통 아더왕의 기사들이 보이는 장소가 원탁이었거든요. 그 이유는 우리는 다 평등한 관계고 우두머리가 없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한 그런 장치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직사각형은 우두머리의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두머리 자리가 어디겠어요? 좁은 쪽이죠? 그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좁은 쪽에 앉는 사람은 좌우에 앉아있는 이 긴 쪽에 앉아있는 사람 고개만 들면 얘네들이 옆모습이 다 보입니다. 근데 여기 앉아있는 사람은 얘를 쳐다보려면 고개를 90도 돌려야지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노출시키지 않고서 딴 사람을 볼 수 있을 때, 그럴 때 권력자가 되는 거예요. 이 좁은 쪽 변이 권력자의 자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공간 중에 하나가 이 덕수궁이라는 공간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고 다양한 시간대가 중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가면은 조선시대 때 건물도 있고 근대에 만들어진 건물도 있고 현대에 지어진 건물도 있고 다 있어요. 그게 한 곳에 다 모여 있는데 더 좋은 거는 시청 앞 광장 엄청 시끄럽잖아요. 여기 덕수궁만 딱 표 끊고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확 조용해집니다. 그게 낮은 담장의 미학이에요. 그래서 덕수궁에 가서 들어가서 앉아있으면은 담장 때문에 바깥에 시청에 있는 그런 모든 차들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다 조용하게 다 정지되어 있는 듯한 장면들만 보여요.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덕수궁이 묘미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시간을 느끼게 해주는 공간은 저는 터널인 것 같아요. 입구에 들어가고 나면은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공간인데 무조건 직진밖에 없어요. 후진이 안 되고 좌우가 다 막혀 있어요. 근데 그런 불편한 마음이 있어도 이 공간을 쓰는 이유는 뭐예요? 제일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제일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가 막혔을 때는 어딜 갑니까? 남산 순환도로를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저는 인생의 묘미를 여기서 느낄 수 있어요. 우리가 빨리 가는 길이 항상 좋은 길은 아니에요, 여러분. 돌아갈 때 경치가 좋은 게 사실 더 좋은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 인생의 모토가 뭐냐면은 길이 열리는 대로 가라. 그래서 길이 열리는 대로 가다 보면은 저만이 느낄 수 있는 좋은 풍경이 연출될 수 있는 것들인 거죠. 앞으로 100살 시대인데 사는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걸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고등학교 나이 때에는 내가 자꾸 우리나라 사회는 너가 나중에 뭐가 되고 싶은지를 빨리 결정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에 전혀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을 해라. 내가 이거는 남들보다 꼭 잘하고 싶은 게 하나씩은 있거든요. 저한테는 그게 그림 그리는 거였어요. 근데 미술을 내면서 나보다 잘 그리는 애가 있으면 좀 짜증나요. 자존심이 상한다는 얘기는 내가 그 일을 잘한다고 믿고 있고 주변에 칭찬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천천히 결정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100세가 더 사실 거기 때문에 35쯤에 결정하셔도 큰 문제가 없을. 부모님만 속 터지겠죠, 근데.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세상에 사시고 계시다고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보통 강연을 다니면은 항상 제 얘기만 하고 끝났는데 오늘 마지막 끝나고 나서 청중분들이 보내주신 자신들만의 사진들과 함께 음악과 그거 볼 때 정말 울 뻔했어요, 저는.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다양한 공간들 다 마음속에 담은 공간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면서 더욱더 감동적이었던 그런 강연의 순간이었습니다. 보라 강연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